가구에 있어서 다리의 스타일들은 어떠한 그 형태와 기능 면에서 아주 중요한 하나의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어, 지금부터 가구의 다양한 다리의 스타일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가구의 다리 스타일들은 정말 여러, 다시 말해서 르네상스 시대부터 엠파이어 시대에 이르기까지 유럽이나 미국 등지에서 가구에 사용된 다리의 스타일들입니다. 특히 지금부터 살펴볼 다리의, 어, 가구의 다리 스타일들은 어, 뭐 로코코라는 어떤 가구 제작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어, 로코코 시대의 가구의 다양한 형태의 가구에 등장하게 되는 다리 스타일이기도 한데요. 이 가구의 다리 스타일들은 로코코 시대 이전부터 어떠한 그 형태의 모티브가 왔을 뿐만 아니라 오늘 현대의 가구에 이르기까지 크게 다양하게 변형되어서 또는 원형으로 사용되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가구에 등장하는 다리의 스타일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로코코 시대에 이르러서 로코코 양식에서는 어, 디자이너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가구 다리 스타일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가구에 있어서 다리는 가구의 형태와 기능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뿐만 아니라 많은 종류의 앵틱 가구들을 식별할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가구의 다리는 특히 가구가 제작 완성되어졌을 때 특히 발 모양으로 그 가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추측할 수 있는 단서가 되기도 하는데요. 로코코 시대에 이르러서 상당히 다양한 형태의 가구의 다리 스타일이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면 처음에 왼쪽에 보이는 그 가-, 다리의 이름을 cabriole leg라고 일컬어지는 형태의 가구 다리인데요. cabriole은 무릎 부분이 바깥쪽으로 굽어지는 형태를 띠면서 발목 부분에 이르러서는 반대로 안쪽으로 굽어져서 장식되는 발에서 마무리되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cabriole leg는 아주 가구의 다리 스타일에서 인기 있는 스타일인데 이 cabriole leg는 주로 퀸 앤 양식과 치펜데일 양식의 가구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주 오랫동안, 어, cabriole 형태를 가지면서도 여기에 장식이 덧붙여지면서 다양한 스타일로 재탄생되어 다양한 가구의 다리에 사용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Flemish scroll leg라고 불려지는 다리인데요. 지금 오른쪽 화면에서 보이는 듯이 위아래로 소용돌이치는 스크롤 패턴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상승하고 있는 스크롤들이 상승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양식은 십칠 세기 후반에 나타나는 다리 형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윌리엄과 마리와 부흥시대와 같은 바로크 양식을 특색으로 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로코코 시대에 더 많이 사용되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Flemish scroll leg는 어, 찰스 이 세를 위한 가구를 위한 디자인한 게릿 젠슨이 많이 사용되기도 했고요. 오늘날의 앤틱 가구의 상당히 여러 부분에서 이러한 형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그 Flemish scroll leg라고 불려지는 이 형태는 scroll leg와 S자형의 scroll leg의 형태를 어, 참조해서 스크롤 사이의 다른 부분이 구부, 이렇게 굽이칠 때 아주, 아주 역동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도록 어, 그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화면의 오른쪽 그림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plot leg라고 불려지는 다리 스타일인데요. 이 형태의 plot leg 형태의 가구 다리에서는 일련의 둥근 형태의 채널 통로나 홈이 일정한 간격으로 지오, 길게 조각되어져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plot leg 스타일의 다리는 고대 그리스 기둥의 형태를 본따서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십구 세기 고전주의의 부흥 양식과 함께 헤플 화이트 양식처럼 십팔 세기 후반의 신고전주의 스타일에서 더욱더 활발하게 사용되어지는 어, 다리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plot leg 스타일의 형태는 마치 lead leg의 형태와 닮아 있는데요. 홈으로 길게 파여진 오목한 형태에 있어서 차이를 보이고 있는 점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Marlborough leg라는 형태를 들 수 있겠는데요. 지금 오른쪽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일자형으로 곧게 뻗은 직사각형의 튼튼한 다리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다리는 역시 보통 꾸밈 없이 소박한 스타일로 보여지는 형태를 특징으로 하고 있지요. 그러나 때때로 plot leg처럼 다리 부분에 홈이 길게 파진 조각의 형태를 띠기도 합니다. Marlborough leg는 어, 전형적으로 사각형 발로 어, 마무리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발이 없는 형태로 어, 나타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진 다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보르 leg라고 불려지는 가구의 다리는 십팔 세기 후반 영국과 미국 가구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다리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치펜데일 스타일의 특징적으로 나타나곤 했던 다리의 형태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지금 여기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의자, 테이블, 소파 등과 같은, 그리고 침대 프레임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다리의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코코 시대의 가구에 나타난 다리의 스타일 중에 lead leg라고 불려지는 다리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 그 lead leg라고 불려지는 가구의 다리 스타일은 왼쪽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곡선의 형태로 솟아 길게 세로로 새겨져 일정한 간격으로 되어 있는 다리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 lead leg 역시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 모티브를 가지고 와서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lead leg 스타일의 다리는 십구 세기 초에 발달한 신고전주의나 리젠시 양식, 엠파이어 양식의 스타일로 번창, 번, 발전하게 됩니다. 이 lead 스타일의 다리는 때때로 셰라톤 스타일의 디자인에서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Lead leg 다리는 조각된 lead들이 볼록하다는 것을 제외하면 오목하게 새겨진 세로줄을 가진 plot leg와 상당히 유사한 형태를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다리의 스타일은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로 넘어가면서 상당히 어, 인기를 끌어서 많은 가구의 다리 스타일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른쪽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또 sabre leg 스타일의 다리를 또 하나의 어, 로코코 시대 다리 스타일이라고 예를 들 수 있습니다. Sabre leg 스타일의 다리는 휘어져 있는 칼처럼 오목한 형태로 어, 되어 있는 형태를 띠고 있으면서 가구의 다리가 마치 나팔꽃 모양처럼 벌어진 형태를 띤 그러한 가구의 다리를 말합니다. Sabre leg 다리는 곡선이나 또는 직각이며 내려갈수록 점점 좁아지는 테이퍼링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것을 특징으로 들 수 있습니다. 이 sabre leg 스타일의 다리는 종종 의자나 또는 등받이가 없는 의자인 스툴 혹은 소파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고대 그리스의 클리스모스 체어라는 데에서도 어, 발견된 사례들에서처럼 고대 유물에서 시작해서 셰라톤 스타일과 같이 십팔 세기 후반의 디자이너들 사이에서 다시 재사용되는 그러한 그 어, 발전을 겪었고, 리젠시 양식과 엠파이어 가구 스타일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어, 그러한 다리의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여지는 그러한 가구에서 보여지는 다리의 형태를 sabre leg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는 다른 말로 splay leg라고 불려지기도 하는 형태를 일컫습니다. 로코코 양식의 가구에서 나타나는 다른 또 하나의 스타일은 spider leg라고 불려지는 다리의 형태입니다. Spider leg는 지금 왼쪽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우아하고 가는 곡선의 다리를 보여지고 있고, 보통 서너 개씩 짝을 지어서 원형 테이블의 상판 아래에 그, 어, 사용된 사례들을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spider leg 스타일의 다리는 끝이 보통 spade foot이라고 불리는 삽자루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십팔 세기 후반과 십구 세기 초반에 어, 촛대, 뭐 tea table, 또 가볍게 휴대할 수 있는 가구들에서 종종 사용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Spider leg 또한 gatefold 테이블에서 찾아볼 수 있는 날씬하고 곧은 다리로 어, 평가되어지고 있는데요. 이 아랫부분에 보여지는 얇은 지지대는 테이블을 쉽게 활자, 확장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가졌다고 합니다. 십팔 세기 후반에서 시작된 이러한 스타일의 아주 큰 혁신적인 변화는 종종 pad foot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두 종류의 spider leg는 현재까지도 인기가 상당히 지속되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오늘날의 현대 가구에서도 지금 화면에서 보여지는 형태의 spider leg라고 불려지는 가구 스타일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죠. 그 로코코 시대에는 이렇듯 굉장히 다양한 가구 다리의 스타일들이 등장하게 되고, 어, 화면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오늘날의 가구에서 사용되는 다리의 원형들이 이 시대에 많은 가구 디자이너들에 의해서 제작되어지고 설계되어졌다는 것을 보면은 역사 속에서 우리의 그 가구의 원형을 찾아보는 것이 정말 그, 어, 타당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다음으로는 spiral leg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그 다리라고, 다리의 형식인데요. 오른쪽 화면에서 보여지듯이 어, 아주 굉장히 오래된 가구의 다리 스타일로 보여지죠. 지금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꼬아놓은 로프 형태를 닮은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러한 다리를 spiral leg라고 불려지는 다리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양식은 십칠 세기 중반에 유럽을 가로질러서 서쪽으로 이동하여서 포르투갈이나 네덜란드 그리고 또 영국을 거쳐서 천칠백삼 년까지 상당히 많은 가구에 사용되어진 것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이 또 spiral leg는 부흥시대와 윌리엄 앤 메리의 가구 스타일의 특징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어, 그 이전에, 아, 그 이후에 엠파이어와 페더럴 후기의 가구에서도 즐겨 사용되어진 가구의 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에 빅토리아 시대의 많은 가구들에서도 역시 발견되는 그러한 다리의 형태라고 할 수 있고요. 나선형의 또는 로프를 꼬아놓은 로프를 닮아 있는 형태인 이 spiral leg는 spiral twist 혹은 영국에서는 fairy twist라고 다른 이름으로 불려지기도 하는 가구의 다리 스타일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trumpet leg라고 이름을 가진 가구의 다리 스타일을 또 하나의 다른 형태의 가구 다리라고 들 수 있겠는데요. 이 trumpet leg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그 가구의 다리는 좁은 바닥에서부터 위쪽과 바깥쪽으로 퍼지듯이 다소 두툼한 여러 개의 곡선을 가진 turning leg 형태의 다리를 말합니다. 마치 트럼펫을 거꾸로 세워놓은 듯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주로 상판은 trumpet leg 다리를 가진 가구들의 상판은 주로 반구형이나 반원형의 뚜껑을 덮는 형태로 된 것들이 많고 또 볼 형태, 둥글고 납작한 형태 이런 가구들에서 이 다리, trumpet leg의 다리가 종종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오리발이나 동물의 발을 연상시키는 그러한 형태를 마지막 부분에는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trumpet leg 스타일은 사실 전형적인 바로크 스타일인데 영국의 부흥 시대의 스타일과 윌리엄 메리 스타일에서도 같은 형태의 trumpet leg 스타일이 나타납니다.
보통 액센트로 사용하는 그러한 테이블의 다리가 높은 서랍장인 하이보이와 낮은 서랍장인 lowboy에서도 이 다리의 형태가 사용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trumpet leg는 다른 말로 trumpet turning leg라고도 불려지면서 상당히 많은 가구들의 종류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trumpet leg는 오히려 웅장하고 또 대칭을 좋아했던 그런 바로크의 특징이 약간 가미된 듯한 그러한 스타일의 가구라고, 가구 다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로코코 시대에 등장한 가구 다리의 다양한 스타일들을 설명하면서 또 다른 이름을 가진 양식들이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특히 그 중에서 어, 큰 또는 대표적인 양식 중에 하나가 퀸 앤 양식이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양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퀸 앤 양식이라고 불려지는 그 스타일의 가구는 영국의 앤 여왕 시절의 가구 스타일을 말합니다. 이 퀸 앤 양식의 가구들은 네덜란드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던 윌리엄 메리 시기에 비해서 상당히 밝고 우아하고 편안한 느낌을 준, 주는 그러한 방향으로 변화한 가구의 양식을 말합니다. 퀸 앤 양식의 가구에서는 오른쪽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호두나무를 상당히 많이 가구에 사용한 어떤 특징을 보여주게 됩니다. 왼쪽 그 다리 모양에서 볼 수 있듯이 퀸 앤 스타일의 가구가 지닌 특징은 가구의 다리 부분에서 특징을 보여주게 됩니다. 가구의 다리 부분에 말 발굽이라든가 또는 조류의 발갈퀴 같은 동물의 발 모양의 조각을 사용을 했고 또 어, 패딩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의자들은 퀸 앤 스타일로 만들어진 오른쪽의 의자는 어, 다리에 말발굽 조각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의자를 보면 다리에는 별로 조각이 살짝 없지만 어, 당시에 제작된 의자들에서는 네덜란드의 영향을 받았던 그러한 그 우아한 조각들이 등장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퀸 앤 스타일의 가구들은 어, 지금 오늘날에도 이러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그러한 많은 그 소비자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왼쪽 화면에서 보여지는 퀸 앤 스타일의 다리만을 따로 제작해서 판매를 오늘날에도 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이 퀸 앤 스타일의 양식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시 말해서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다리에서 그 특징을 어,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로코코 시대의 가구에서 나타났던 다양한 다리의 형태를 설명하면서 등장했던 아주 유명하고 대표적인 양식 중에 하나를 치펜데일 양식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치펜데일 양식은 퀸 앤 양식과 함께 현재까지 가장 인기 있는 가구 스타일로 남아있는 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치펜데일이라는 명칭은 십팔 세기 중엽 영국의 가구 디자이너였던 토마스 치펜데일의 이름을 따온 것입니다. 토마스 치펜데일은 천칠백오십사 년 가구 제작자의 지침서라는 책을 펴내게 됩니다. 이 책에서 토마스 치펜데일은 백육십여 개의 가구의 도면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 책이 출판된 후에 그 토마스 치펜데일이 제안한 가구 양식은 영국과 영국 식민지, 미국 전역에 걸쳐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유행을 하게 됩니다. 이 그 치펜데일이라는 용어는 정말 인류 최초로 어떤 왕의 이름이라든가 또는 어떤 특별한 계층의 이름이 아닌 가구 제작자의 이름을 따서 붙이게 된 최초의 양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치펜데일이 이 그 가구 제작 지침서라는 책에서 발표한 도면을 보면은 어, 고딕과 신고전주의의 양식 또는 프랑스 중국풍 등 다양한 그러한 그, 어, 형태의 양식들이 영향을 미친 것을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초기에 토마스 치펜데일이 제작했던 가구는 앞서 설명했던 캐브리올 다리나 천을 씌운 의자, 곡선 등을 가진 의자 등 퀸 앤 양식과 상당히 닮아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점차로 어, 말보로 다리로 알려진 직사각형 다리, 또 낙타 등이나 소파 뱀 모양 장식을 가진 등받이를 가진 의자 등 독자적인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퀸 앤 양식보다 스케일이 커지는 특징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치펜데일 양식은 곧은 다리 이외에도 중국식의 격자형이라든가 프랑스식 리본형 등 다양한 형태의 등받이가 가구에 등장하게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어느 정도 중국이나 동양의 어떠한 그러한 그 형태들과 상당히 닮아 있는 모습을 갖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치펜데일이라는 그러한 양식이 어, 고유한 이러한 이름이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또 오늘날에도 인기 있는 하나의 양식을, 양식임이 증명이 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이 치펜데일 양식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한다면 돌출 앞면, 앞면의 한 부분이 다른 부분보다 더 튀어나오게 만드는 돌출 앞면과 또 어떠한 그 중국풍의 등받이, 이러한 것들이 치펜데일 형식의 어, 양식의 가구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이 치펜데일 양식은 의자뿐만 아니라 책상 또는 어, 어떠한 그 그릇을 올려두는 찬장 등의 가구에도 이용되면서 상당히 인기를 동시대에 끌게 되고 다른 스타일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유명한 그 양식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렇듯이 로코코 시대의 영국에서는 상당히 어, 유명한, 오늘날까지도 가장 그 좋아하는 그러한 그 양식들이 대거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십팔 세기 초 <clears throat> 앤 여왕이 즉위하면서 퀸 앤 양식이라고 알려진 단순하고 간소화된 그러한 그 특징을 가진 어, 어, 형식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 조지 일 세 시대에 접어들면서 부드러우면서도 중후한 이미지의 디자인 경향을 가진 초기 조지안 양식이라는 것이 또 등장을 하게 되죠. 또 그 가구에서는 그 주로 곡선이 사용되고 또 중후한 구조와 나뭇결의 자연미를 살린 가구가 대거 등장을 하게 되면서 동양적 양식과의 혼합이 시도된 치펜데일 양식이 어, 가구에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가구에서 등장한 그러한 그 특징들을 가진 양식들은 영국의 실내 공간에도 같은 특징을 지니게 되면서 나타나게 됩니다. 영국의 그 로코코 양식이라고 불려지는 시대의 가구 디자인의 특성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아한 곡선적, 지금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곡선적 형태를 가진 가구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의자 등받이가 곡선적인 형태를 가진 cabriole leg를 가진 가구가 일반적으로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또 사용되는 그 장식 모티브는 조개 모티브, 로카이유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장식들이 사용을 하게 되고, 어떠한 특별한 형태가 고안이 되면서 앤 여왕을 상징하는 모티브가 되기도 합니다.
퀸 앤 <clears throat> 양식을 지나면서 어, 후기로 갈수록 그 조지안 양식의 가구에는 특성은 동일하지만 점점 더 장식면에서는 정교해지고 세련된 특징들을 보여지게 됩니다. 영국에서의 로코코의 가구의 종류들은 팔걸이가 없는 의자들이라든가 또는 날개 달린 의자라고 불려진 윙 체어, 또 가늘고 돌려깎은 스핀들이 많이 어, 요소로 등장하는 윈저 체어 등 다양한 형태의 의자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또 소용돌이 모양의 박공 장식을 가진 하이보이라고 불려지는 영국 특유의 가구라든가 마호가니의 자연색을 그대로 두거나 중국에서 사용되는 라카가 칠해진 가구들도 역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영국은 그 다른 나라의 로코코라고 불려지는 양식 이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양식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이 로코코 시기가 영국에서는 가장 많은 가구의 양식들이 등장하는, 말하자면 가구의 르네상스 시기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어, 로코코 시대의 영국은 영국 가구 제작의 황금기로 일컬어지기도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영국에서 로코코 시대의 실내 공간들은 사실 다른 나라에서보다는 훨씬 더 단순한 형태를 보여주게 됩니다. 단순한 형태의 흰색과 금색으로 된 판넬링으로 곡면 처리해서 장식한 천장을 화면의 왼쪽 그림에서 볼 수 있는데요. 더블 큐브라는 용어에서 공간의 기하학적인 특징이 드러나는 존 웹이 디자인한 더블 큐브 룸이라고 불려지는 그, 어, 윌튼 하우스의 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들에서 보여지듯이 윌리엄과 메리 시대에 비해서 실내 장식이, 실내 공간이 상당히 단순화되고 간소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로코코 시대의 그 중기에 해당하는 조지 일 세 시기에 그러한 그, 어, 실내 공간들은 이태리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팔라디안 양식의 건축이 유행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그, 어, 영국의 로코코 시대의 실내 공간에서는 고상한 비례미 또 우아한 정형미가 그 실내 공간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오른쪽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영국에서 유행한 로코코 스타일의 인테리어 디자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프랑스에 비해서 상당히 단순하고 또 덜 화려한 그러한 공간들의 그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국은 다른 나라의 로코코와는 달리 영국 나름대로 개성 있는 특징을 가진 로코코 스타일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벽면은 단순하게 넓은 패널을 배열하고 패널 위에 그림을 그리는, 그림을 거는 그러한 형식들이 유행을 하게 됩니다. 몰딩들은 다른 나라의 몰딩에 비해서는 상당히 단순화된 형태를 볼 수 있겠는데요. 반복적인 고전 장식으로 조각하는 것이 영국의 로코코 인테리어의 어, 특징으로 나타나는 몰딩 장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건축적인 요소가 도입이 되고, 되면서 단순한 형태를 띠게 되고 또 가구 디자인에서도 다른 나라의 그러한 로코코에서 보여지는 지나친 장식들이 절제되어 있는 형태들을 영국의 로코코 건축, 인테리어, 가구에서는 어, 특징으로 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